9월 4일 잠언 16장 1절부터 17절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전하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입니다. 3절 말씀은 특별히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안에 담긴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사람은 마음에 품은 동기와 진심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거짓으로 자신을 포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품고 있는 동기와 진심을 감찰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숨길 수 없고 모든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선악간에 판단하셔서 악인은 심판하시고 의인은 도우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은 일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1절과 3절은 우리 삶의 경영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강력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을 경영하시는 하나님을 배제한 채 삶을 계획한다면 그 계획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이 언젠가 반드시 무너질 것입니다. 하나님께 삶을 온전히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과 함께하라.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는 뒤로 빠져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10절 이하에 나타난 왕에 대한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음을 언급하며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공의롭게 나라를 운영할 것을 권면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맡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적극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경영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